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 수산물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소비심리 위축으로 상인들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. 인천에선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강화하고 수산물 원산지 표시에 대한 특별 단속을 확대하는 등 선제적 대응에 나섰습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영업이 한창인 연안부두 어시장. 싱싱한 생선들이 좌판에 즐비한 가운데 인천보건환경연구원 직원들이 업장 한 곳에서 생선을 구매합니다.
사장님, 저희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방사능 검사하려고 수거 나왔거든요.
종류별로 모인 생선들은 연구소에서 균질화 과정을 거친 후 방사능 검사를 시행합니다. 최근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따라 일주일에 한 번 시행하던 방사능 검사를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검사량은 지난해 285건에서 올해 1,500건까지로 5배 올랐습니다.
막연한 불안감으로 수산물 소비 심리가 급감하는 것을 방지하고 수산물 안전 이슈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
부평 깡시장입니다. 이곳에선 인천시 특사경의 수산물 원산지 단속이 한창입니다. 가게 한켠에 적혀있는 원산지 표시판과 실제 판매 중인 수산물을 신중히 비교하고 시민들이 헷갈릴 수 있을 만한 부분은 시정 조치합니다. 주요 일본산 수산물인 활가리비와 활참돔, 냉장 명태, 그리고 수입 수산물인 우렁생이와 주꾸미, 낙지 등이 단속 대상입니다.
지금 표시는 국내산만 눈에 잘 띄잖아요.
예, 그죠.
그렇죠? 이런 경우에는 소비자가 혼동을 할 수가 있어요.
어, 알겠습니다.
그러면 누가 봤을 때 이게 일본산이라는 생각을 할 수가 없잖아요.
아, 그죠, 그죠.
그죠?
그치, 그죠.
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안 돼요. 이건 혼동 표시라고 해서 이것도 사법처분 받으실 수가 있어요.
어, 어.
지난달 14일부터 이달 초까지 인천 특사경이 단속한 수산물 판매 업소는 모두 800여 곳. 이 중 원산지 표시를 위반한 업소 11곳을 적발했습니다. 상인들은 꾸준하게 수산물 원산지 단속을 벌이는 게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.
아, 이게 자주 나왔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솔직히 저희도 모르는 게 있잖아요. 근데 계도를 좀 해주셨으면은 저희 상인들도 잘 지킬 거예요.
일본의 오염수 방류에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인천시는 방사능 검사와 원산지 표시 점검 등을 통해 선제적 안전관리에 힘쓰겠다는 계획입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